안녕하세요. 아, 이번에는요, 제가 프레젠테이션 이거 만드는 거, 게임 만드는 거 할 텐데요. 이제 그런 거예요. 먼저요, 홈, 홈에 들어갔죠?
준아 어디다가 준서 나와.
홈에 들어가죠. 잠깐만요. 음, 잠깐만요. 화면 좀, 좀 높이고요. 됐어요. 이제 됐죠? 그래가지고요.
나와 나 준서 나와 준아 준서 나와.
홈에 들어갔죠? 그래서 삽입이라는 게 있어요. 홈 옆에 삽입이라는 게 있어요. 삽입이라는 글자를 클릭! 아니, 홈이라는 걸 했죠. 그 다음에 이걸 잠깐만요.
뭐야 같은데.
어떻게 하냐? 먼저
야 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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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죄송, 죄송해요.
나오라니까.
죄송해요. 우리, 우리 엄마가 자꾸 했...
나와 나 나와 나와 나.
그래서요, 어, 정렬이라는 게요. 정렬이라는 왼쪽, 정렬 왼쪽에는요, 무슨 이, 이런 게 있어요. 이 마우스 포인터 보이시죠? 아, 안 보이시, 안 보이죠? 안 보여? 아, 잠깐만. 됐죠? 이제 어떻게?
너 너 너.
저, 그래가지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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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삽입에 들어가면요, 도형을 했어요. 도형을 그 클릭 도형을 했죠. 그런 다음 이거 이게 나옵니다. 그래가지고요, 어, 틀을 만들기 위해서는 사각형 클릭! 이게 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드래그해서 합니다. 드래그는요, 마우스를 누른, 누른 채요, 어, 어, 움직이는 걸 드래그라고 해요. 이렇게 하고 드래그합니다. 근데 움직이는 그림은, 움직, 움직이는 그림도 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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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해도 돼요. 어쨌든 그냥, 아, 저는요, 파, 파워포인트, 아니라 파워닷컴이라는 블로그 운영하고 있어요. 다음 블로그예요. 그러니까, 어, 어, 그걸로 전번 좀 더 알아보세요. 먼저, 그, 이렇게 했죠. 그런데 마우스 피해기니까 이렇게. 그래서요, 여기 시, 여기 해가지고 하이퍼링크 옆에요, 실행이란 게 있는데, 실행을 클릭해서, 실행 클릭해서요, 없음, 없음 하고, 마우스 위에 놓았을 때를 클릭하세요. 마우스 클릭할 때 돼 있죠. 그러면 마우스를, 어, 여기 마우스 위에 놓았을 때를 클릭합니다. 그래서, 여기요, 여기요. 마우스 위에, 어, 여기 마우스 위에 놓았, 놓았을 때는 클릭합니다. 그래서 하이퍼링크를 누르고요. 그런 다음 그런 다음 다음 슬라이드 클릭해요. 엄마 렉스의 인증불 뭐야? 그러면 우리 동생이 자꾸 우리 동생이 자꾸 그러네요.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이퍼링크만 되면 다음 슬라이드 되죠. 하이, 하이퍼링크만 누르세요. 그럼 다음 슬라이드 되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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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마우스 위에 놓았을 때로 해서 그 반복합니다.
서울이가
그래서 음, 이제 틀을 완성했고요. 틀을 완성했어요. 이제,
아침상 차리고 있어. 예? 누가 그런 안 부끄러운 오해를
이제 이것만 하면 돼요.
이걸 어떡하면 좋냐?
뒤치 아차! 이걸 안 했네요. 먼저요. 여기 레이아웃에서 레이, 레이아웃이란 게 있어요. 이걸 클릭해서요. 레이아웃 클릭해서 제목만 하는 걸 클릭하세요. 지금 제목만 입력하시가 돼 있죠. 이걸 클릭, 이거를요, 이렇게 클릭하고, 자판을 두, 자, 자판을 이렇게, 이거, 이렇게 마우스 피하기라고 자판을 쳐줍니다. 마우스 피하기라고 쳐줍니다. 그래서 가로에서
고추장을 잘 담가야 돼. 마지막으로 이 된장 반 숟가락 넣어서 풀어주는 거 잊지 말고.
좀 달라요. 삽입을 가서 실행했죠. 난 마우스 클릭할 때 이걸 누르고요. 그런 다음 하이퍼링크만 누르면 돼요.
그리고 또 우리 달봉이가 또 어떤 반찬?
이제 어제 마우스 피하기 틀은 완, 완성했고요. 다시 레이아웃을 해서 제목만 합니다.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래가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요. 아 그래가지고 못하 못했 아 그, 그래 그래가지고요. game over라는 영어를 쳐줍니다. 근데 game over라는 거만 해야 되는 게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쇼호스트 네, 오늘은 여러분께
어, 게임 게
아주 기분 좋은 혜택으로 썬케어 제품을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근데
요즘 날씨가 선선해지면서 여행이나 나들이 가기에 딱 좋은 날씨죠.
저 쇼호스트 너무 진정성 없이 많이 보지 않아요?
잠깐만요. 제가 제가 잠깐만요.
저 미소가 저 쇼호스트의 트레이드마크랍니다, 상무님.
오, 그 게임 오
그 우리 썬케어가 피부에 어떻게 좋은지 좀 더 어필될 수 있게 그쪽에 집중해서 말해달라고 좀 해주세요.
잠깐만요. 오 잠깐만요. 음
예, 알겠습니다.
게임
잠시만요.
잠깐만요.
엄마.
아, 네, 사모님.
오,
어, 그래, 최 실장. 어떻게 내가 부탁한 건 진전이 좀 있어? 아, 네.
했어요. O V E R 합니다. O V E
아직 별다르게 알아낸 사항은 없습니다.
이렇게 누릅니다. G G A 어, 붙여.
눈치빠른 최 실장이 왜 이렇게 뜸을 들여? 그거 알아내는 게 그렇게 시간이 걸릴 일인가?
G A M E O O
여자 문제가 워낙 예민한 사안이다 보니 좀. 그래?
O V E E R입니다.
그렇군. 알았어, 그럼.
이렇게 치고요. 그냥 이거 너는 끝났다.
이상한 애네.
아니야 끝났음 아니면 그런 그런 거 하, 아웃됐다는 아웃됐다는 하, 아웃됐다는 그냥 그걸 그거 그 표시만 저, 적으면 충분해요.
근데 왜 체크가 안 돼? 뭐가 예민한 사안이라는 거야? 좀 이상하시네. 사모님 정말 왜 갑자기 그러시지?
다시 하기를 다시
지금 내 얘기 있습니까?
아유, 아닙니다.
다시
벌써 가십니까?
거기도 포즈 나빠서 괜찮나요?
다시 하기를 해요.
걱정 안 해도 되겠습니다.
다시 하기를 해서 첫 번 이번엔 좀 달라요.
갑자기 태진이는 왜?
왜냐면 이미 호기가 꽉 찬 나이인데 슬슬 결혼 관심도
이렇게 마우스 클릭할 때 클릭하고 하이퍼링크를 해서요. 첫째 슬라이드, 첫째 슬라이드 이거 첫째 슬라이드를 클릭합니다.
관심도 없어. 평생 혼자 살겠다고.
그럼 이제 세 번째 여기 다음 슬라이드에서 어, 세, 첫째 슬라이드 한
결혼 같은 거 안 한대요. 나처럼 안 살고 싶어서 이미 나한테 그렇게 공표했어.
그 말은 그럼 아직 여자가 없다는 뜻이겠네?
어, 글자가 있어요. 그럼 그거 이걸 클릭! 첫째 슬라이드를 클릭!
결혼할 마음이 없는데 무슨 여자가 있겠어.
자, 이렇게 해서 확인을 누르면 됐어요.
그렇구나.
이제 그, 이게 켜졌다는 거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오빠, 내가 한번 나서 볼까?
근데 이 켜졌다는 거는 여, 여,
괜찮은 여자네, 오빠?
아, 보현물산 안돌라 있지?
여기에서 실행을 누르, 눌러야 하기 때문에 안 좋아요.
걔가 이번에 미국에서 엠비에이 마치고 들어왔대.
여기에서 시작을 누, 눌러, 시작해서 여기, 여기에서 어, 이거를 클릭한 후 여, 실행 눌러야 하기 좀 번거로워요.
보현울산이. 어, 그래. 그 집 안주인 분이 제법 괜찮긴 하지.
어쨌든 해요.
오빠도 오케이면 내가 한번 진행해볼게.
음. 이제 시작해보겠습니다.
설득하기 쉽지 않을 텐데 그 녀석 고집 만만치 않다 너.
슬라이드 쇼를요, 어떻게 하면 이렇게 했죠.
그렇다고 마냥 신경 끄고 살 순 없지.
그럼 슬라이드 쇼 클릭하세요.
그래도 영생이 새언니인데.
그래서 그래서 처음부터를 클릭하면 마우스 피하기 해가 해서 시작을 누르, 누르고 아 이렇게 돼요.
어떻게 할 건데? 기습 공격?
오빠는 그냥 옆에서 구경만 하고 있어.
자, 이제 다시
내가 다 알아서 할 테니까.
이렇게 네 피해줘 이렇게 어,
오늘 점심 약속은 어떻게 되십니까?
마우스 포인터 보이시죠?
없습니다.
아주 조그만 점.
그럼 저녁 약속은?
오늘 오후에 잡힌 공식 일정 말고 다른 약속 없습니다.
사모님 데이트 같은 거 안 하십니까?
아차 아직 아직 그 아직 아, 아직 아직 모르고 이거 안 했어요.
남의 연애 상황을 왜 묻는 겁니까? 이것도 차 실장이 알아야 하는 정보 공유에 속하는 질문입니다.
아니, 뭐 토요일인데 아, 아무 약속도 없으신 거 알고 그냥 한번 체크해 본 겁니다.
그러면 차 실장은 토요일 오후에 뭐 합니까?
아, 예, 저는 뭐 집에서 그냥 뭐 책을 읽는다든가 뭐 음악 감상이라든지.
아 모르고 이걸 안 했어요. 먼저 이렇게 했죠. 그럼 마지막 슬라이드를 이렇게 해서요.
하여튼 별로 할 일이 없다는 뜻이네.
마지막 슬라이드를 하세요.
아, 그렇다면 우리 집에 와서 층간소음 좀 해주세요.
전요 제가 모르고 흥분해서
층간소음이요?
지금 사는 집 위층에서 그냥 쿵쾅거리는 소리가 아주 말도 못합니다.
이렇게 했죠. 그러나 기, 어, 삽입에 아, 잠깐만요.
그런 거는 이층에서 직접 해결하셔야 하는 거 아닙니까?
삽입에
층간소음 때문에 내가 이사 가고 싶은지도 모릅니다, 차 실장.
삽입, 삽입에 가세요. 삽, 삽입에 가서 다시 도형을 해서,
그래도 되겠어요?
알겠습니다. 제가 가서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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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마지막 슬라이드예요.
주로 저녁 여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가 가장 심하니까 그 시간에 맞춰오세요.
여기 있죠. 그런 다음 그, 그런 그런 다음 거 그런 다음 클리어 클리어라는
아, 네. 오늘 안도 분포하시고 결제하신 서류 드립니다.
음악 강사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그냥 클리어했다는 거 표시만 하면은 충분해요.
퍼질러 잠이나 잘 거면서.
진짜 상장이네.
클리어.
왜 그다 부려먹어 진짜.
이거 마찬 이것도 마찬가지, 다시 하기는 마찬 마찬가지 마찬가지 첫째 슬라이드 클릭, 실행해서 첫째 슬라이드 클릭.
내가 마시라 그랬어. 네가 먼저 마셔. 응. 그리고 그 집에 간 것도 내가 간 것 같고.
이제 이 됐어요. 아, 아직 안 됐어요.
갔으면 간 거지 간 거 같은 건 또 뭐야?
아직 안 됐어요.
정신이 오락가락 기억이 났다 안 났다.
그리고 그냥 아무거나 클릭하고, 아, 아무, 아무 도형이나 클릭하세요.
근데 강남은 태훈이랑 태수 잡아탄 것도 기억이 나고 강재 씨 아버님한테 인사드린 것도 기억이 나는 것 같아.
아무 도형이나 아무.
너 그 집에서 통화한 적
근데 이거랑 이 텍스트 상자는요, 이 섹션에서 자주성 자곡선을 클릭하면 안 돼요.
정말? 내가 그랬다고? 그 집 어디서 어떻게?
그냥 직사가 그냥 네모를 클, 네모 클릭해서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강재 씨가 나 통화하겠다고 다 왔대? 아, 내가 창피하고 남 부끄러워서. 너 내가 키운 딸 맞아? 내가 너한테 술 마시고 추태 부리라고 가르친 적 있니?
이스 그냥
나도 어쩔 수 없었지 뭐.
알아.
효정교육소 때문에 강재 씨 완전 딴 사람 줄 알았는데
라이브러리 완성했다.
클릭을 이렇게 했어요.
어떻게 너? 그렇게 그 놈하고 결혼을 해야겠어?
그래가지고 클릭을 해가지고 클릭이라는 걸 해, 해요.
오비나이?
이렇게 이렇게 그 도형을 클릭하고 그리고 잡 음.
엄마 단어 선택이 왜 이렇게 가혹하시겠어요? 약이 올라서 그런다. 왜? 왜 왜 이래?
아, 이렇게 그리고 입력하면 입력하기만 하면 이렇게 돼요.
아, 뭐 하나 네 선택이 되는 게 없잖아. 네 약집도 너희도 그렇고. 강재 씨가 일차적으로 이미 다 양보했잖아.
이렇게, 이렇게 클릭을 눌러 실행을 해요.
우리 집에까지 들어와서 살겠다고 모두 다 물러서고 양보해준 사람.
실행했, 실행을 눌러요.
마지막 자존심을 건드리는 게 아니죠, 엄마.
그래가지고 첫째 슬라이드 밑에 마지막 슬라이드 있죠?
아, 몰라.
그걸 이거를 클릭! 그래가지고 확인을 누르면 완성이에요.
달봉아.
이제 애니메이션 이제 해, 해봐요. 처음부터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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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시작.
고모님, 달봉이 못 보셨어요? 글쎄 올시다.
어.
못 봤는데?
여기서 시작. 어, 어, 어.
전화해봐. 전화했을 때 뭘 하려고 그래? 전화도 안 받아서요.
클리어!
다녀올게요.
이제 됐어요.
응, 그래.
이제 일 지금까지 어, 지, 지금 지금까지였습니다.
서울에
동영상 마치겠습니다.
하나 아까부터 써도 돼?
주인 같아.